선관위에서 딱 중심을 잡아주니까 말 반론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하는 게 아니고 선관위에서 이렇게 이런 걸로 해야 되더라. 그렇게 전달하니까 그 사람들이 수긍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 점이 저는 너무 좋았어요. 많이 도움이
드디어 후보자 등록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11월 6일에 실시하는 제4대 강릉원주대학교 총장임용 후보자 추천선거 관리에 온라인투표 관리관으로서 막중한 책임감을 안고 임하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투개표 모의 시험을 위한 장비를 설치 중에 있습니다. 조금 있으면 강릉원주대학교 선거 관계자들과 실제 선거처럼 모의 시험을 시작할 계획입니다.
또 뜨잖아. 내가 일 몇 번.
총장임용 후보자 추천선거 공개 토론회 및 합동연설을 시작하겠습니다.
기호 1번 정경입니다. 기호 2번 마음고편, 기호 3번 박영현입니다.
이상 없으면 개표를 실시하도록 하겠습니다. 개표 순서에 따라 개표를 개시하시기 바랍니다. 개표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선거인수, 총선거인수 8,810명, 투표수 3,030명. 이상으로 1차 투표의 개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생활 속 민주주의 구현이라는 다시.
고고! 고고!